연출을 한 김회근입니다. 네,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 백동기 역할을 맡은 김홍파입니다. 어, 저도 오늘 이 영화는 처음 봤는데 보고 나니까 가슴이 굉장히 무겁네요. 뭐 사회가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무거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품이 가지고 있는 게 무겁지만 또 그 속에서 또, 또 다른 삶의 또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악인은 살아있다에서 한병도 역을 맡은 박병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도 오늘 지금 처음 영화를 봤는데요. 그러니까 보다 보니 영화에서 나오는 여러 악인들이라고 생각되는 등장인물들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다 보니까 아, 우리 주위에 이거보다 수십 배 심한 악인들이, 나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다는 것도 느꼈고요. 아, 그래서 이 세상은 절망적인 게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도 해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악인은 살아있다에서 나유미 역을 맡은 한수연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로 이렇게 기자님들 앞에 인사드리게 된 게 오랜만인 것 같네요. 어, 소위 어, 탑스타라고 <laughs> 불릴 어, 만한 분들, 어, 죄송해요. <laughs> 근데 그냥 탑스타가 분이 없이, 분 없이 이렇게 영화를 만든다는 게 얼마나 모험이고 힘들다는 것, 어, 잘, 저희 배우분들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감독님과 제작진 분들을 위해서라도, 어, 기자님들께서 좋은 평 많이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찬영 맡은 김법래입니다. 예, 영화는 몇 번 했는데 이 주요, 주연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주요 배역으로 처음 이렇게 작품을 해봤는데요. 어, 굉장히 허무하게 죽는 <laughs> 어, 굉장히 험하게 죽더라고요. 아무튼 영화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습니다. <laughs> 많은 뭐 관심과 다 부탁드린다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맨 처음 그 악인은 너무 많다를 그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썼을 때는 제가 그때 탐정 느와르에 굉장히 좀 이렇게 소설, 탐정 느와르 소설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매혹을 당해서 쓰다 보니 그 또 영화를 만들고 하다 보니 어떤 느와르적인 세계관에 제가 좀 그런 세계관이 굉장히 제 감수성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 지금도 여전히 유효했고, 그러니까 좀 세상과 인간을, 인간의 이면에 대한 호기심? 그런 것들을 좀 냉소적이고 좀 비관적인 시선으로 한번 바라봐 보자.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악인은 너무 많다 이후에 또 악인은 살아있다를 찍게 된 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컨벤션하고 클리셰하다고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장르 영화의 틀거리 안에서 분명히 제가 살아가고 있는 어떤 사회의 모습, 시대의 공기를 최대한 장르를 무너뜨리지 않는 선에서는 담아가는 그 정도의, 그 정도는 해줘야, 그 정도는 담아가는 것이 어떤 기본적인 창작자로서의 어떤 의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그 사건은 제가 사실 뭐 노골적으로 그런 것들을 한다라는 건 제 어떤 깜냥이나 이런 것에서 말이 되지 않고요. 어, 다만 그 사건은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저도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 그런 것들을 외면하거나 튕겨낼 수 없는 그런 사건이었기 때문에 어, 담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저희 영화가 담고 있는 어떤 주제나 메시지와 어느 정도 상통한다고 봤기 때문에요. 음, 그 제 나름대로 어떤 장르 영화의 틀거리 안에서 좀 건드려보고 싶은 생각은 기본적으로 가졌던 것 같습니다. 에 대한 의미들, 뭐 이 작품에 이어지는 이 두 작품에서 오는 어, 일맥상통하는 얘기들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음. 여기서 이제 악인은 살아있다 이렇게 되니까 제일 이제 많이들 얘기하시는 것들이 그러면 누가 제일 악인이었느냐, 아니면 악인은 어떤 악인이 살아있는 거냐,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뭐 악인이 어떤 구체적인 특정한 인물을 얘기한다기보다는 그냥 우리 인간 모두가 가지고 있는 악의 본성, 그런 것들이 어쨌든 결코 뭐 소멸하지 않고 항상 살아있을 수밖에 없고 항상 인간이 항상 가지고 가는 근본적인 본성이다. 그래서 뭐 악인은 살아있다를 뭐 악의 악은 살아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셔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뭐 앞에서도 이런저런 얘기들에서 이미 전 되게 굉장히 놀라운 것은 지금 이 배우분들과 같이 작업했다는 것이 저는 너무 행복한 것이 어, 너무나 저희 짧은 기간에 많이 얘기를 나눌 기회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작품 그리고 각각이 맡고 있는 캐릭터에 대해서 너무나 제가 생각했던 것과 일치하는 부분이 많아서 정말 제 마음속에서는 네 분이 누구 못지않은 톱스타라는 <laughs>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아, 뭐 저희 영화는 그렇습니다. 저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세상과 인간의 이면에 대한 호기심에서 출발해서 들여다봤더니 뭐 아니나 다를까 세상은 역시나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던 것과 보다 훨씬 더 추하고 끔찍하더라 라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이 작품을 하고 있는 저의 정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거기에 사실은 이건 뭐 모든 느와르 영화, 그러니까 진, 어, 본연의 어떤 순전한 형태의 느와르 영화들의 사실 공통된 유일한 주제죠. 세상은 알고 봤더니 찾아 찾아 헤매서 가봤더니 결국은 추하고 끔찍했구나. 역시 그랬어. 뭐 그런 것에서 저희 영화도 어, 똑같이 그 주제를 공유하고 있고요. 뭐 거기 사족을 제 어떤 이 악인이란 제목이 붙었으니 거기에 따른 사족을 조금 붙여본다면, 아, 그런 이유가 결국은 우리 인간 모두가 악의 본성을 가지고 있고 그건 결코 사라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 모두가 어느 한순간 악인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유들이 결국 이렇게 세상의 이면을 이렇게 황폐하게 어둡게 암울하게 만들고 있는 지점이 있다.